그래서 그 수열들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러면 과연 귀납적, 귀납법이라는 게 뭘까? 요걸 먼저 알아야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를 하겠죠. 그래서 귀납이라는 거는 그냥 증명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요걸 그 정식 명칭으로는 개개의, 개개의 특수한 사실로부터 일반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추리 방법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귀납법을 이제 증명할 때는 항상 n은 일일 때 성립함을 먼저 증명을 해요. 그 다음에 n을 k라고 했을 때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어. 요게 성립함을 보일 수는 바로 보일 수는 없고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k 플러스 일을 대입해. 그랬을 때 성립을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모든 n에 대해서 성립한다 라고 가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과학 실험할 때도 그 배우나요? 이거? 생명과학에서 배웠나요? 그죠? 귀납적으로 실험하는 거랑 반대말은 뭐야? 연역법이라는 거 있죠. 그래서 귀납법은 내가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계속 관찰을 해. 그럼 어떤 뭐 생물이든 뭐든 얘가 계속 반복되는 행동을 보인다. 그러면 첫째 날에도 이런 행동을 했고 n번째, 아, 케이번째에도 이런 행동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 날도 그 행동을 똑같이 반복한다 하면은 아, 얘는 그럼 모든 날에 얘 이런 행동을 반복하는구나 라고 하는 게 귀납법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저, 그런 법을, 어, 이런 증명 방법을 수열에 적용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번 등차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를 했대요. 자, 등차 수열이라는 게 뭐야? 얘는 회를 거듭할수록 계속 d를 더하는 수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귀납적으로 정의한다는 건 일단 에이엔이 쓰여야 되고요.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쓰여야 돼요. 그래서 에이엔 플, 아, 마이너스래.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항은 에이엔에다가 d만큼을 더한 거예요. 요게 바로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되겠죠. 그럼 요거를 우리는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등차 수열을 배우면서 또 같이 하나 배웠던 개념이 등차 중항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이에다가 두 배를 하면 요게 뭐야? 에이엔이랑 에이엔 플러스 이를 더한 거죠. 요것도 이렇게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렇게 귀납적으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등차 중항의 귀납적 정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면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 두 가지를 본 거고, 그러면은 등차 수열이 있으면 등비 수열도 있겠네. 해서 등비 수열은 계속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요거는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어, 얘는 일 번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나눴어요. 그럼 요게 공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공비가 R인 등비 수열이다. 자, 등차 수열도 제가 설명하려고 이렇게 썼지만 사실 등, 그 제대로 된 귀납적 정의로 쓰려면은 n 플러스 일일 때 n을 뺐을 때가 d다. 이렇게 쓰는 게 더 정확하겠죠. 어, 공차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n, 어, 얘를 뺐을 때 d가 되고 반대로 등비 수열은 나눴을 때 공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아까 등차 중항 했잖아요. 얘도 등비 중항 가야겠죠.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 가운데 있는 거를 제곱한 게 에이엔이랑 에이엔 플러스 이를 곱한 거다. 요게 바로 등비 중항의 귀납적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냥 개념은 이게 다예요. 그래서 문제 풀 때도 아마 이런 정의를 보고 우리가 첫째 항이 뭔지, 공차, 공비가 몇인지 요거를 판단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그럼 바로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옆으로 넘어와서 필수 예제 일 번 봐봐. 필수 예제 일 번에 일 번 먼저 보면은 에이 원이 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귀납적 정의가 써져 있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삼이다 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n은 일, 이, 삼, 점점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뭐냐면 모든 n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귀납적 정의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 뒤에 붙은 플러스 삼이 뭐겠어? 그렇지. 공차가 되는 거고 첫째 항이 이라고 했으니까 일반항 구할 수 있네. 그래서 일반항을 먼저 구해줘요. 그럼 에이엔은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삼이니까 얘 공식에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삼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일반항을 얻습니다. 그럼 이때 십오, 열다섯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n에다가 십오를 대입해서 답은 사십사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시면 얘는 첫째 항이 일이고 이번에는 둘째 항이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리고 이 엔, 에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써져 있네. 자, 얘는 뭐야? 뭐의 정의라고 했어요?
두 개를 더한 게 중간에 있는 거에 두 배야. 요거는 등차 중항의 정의라고 했었죠. 그러면 아, 이걸 보고 어떤 걸 알 수 있는 거냐? 에이 원, 에이 투는 등차 수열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반항을 구하려면 일단 공차를 먼저 구해줘야 하니까, 자, 첫째 항이 일이고 둘째 항은 a 플러스 d라고 쓰잖아요. 근데 첫째 항이 일이야. 그러면 일 플러스 d는 오인 거니까 어, d가 사라는 거를 구한 거네. 그래서 첫째 항은 일이고 d가 사다. 요거를 이제 일반 항으로 나타내면 에이엔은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열다섯 번째 항은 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아, 십오 마이너스 삼 해가지고 오십칠 이렇게 나오면 돼요. 요게 바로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의 귀납적 정의도 바로 가볼게요. 필수예제 이 번에. 문제 푸는 건 이따가 시간 드릴게요. 자, 뒤로 넘겨봐. 필수예제 이 번 보자. 뭐 문제 없죠? 어, 뒤로 넘겨서 필수예제 이 번은 이번에는 등비수열의 귀납적 정의인데요. 일 번 보시면 첫째 항이 삼이고 n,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 곱하기 에이엔이랑 같대요. 그럼 여기선 공비가 몇인 거야? 공비가 이인 거야. 왜? n번째 항에다가 이를 곱한 게 그 다음 번째 항이래. 그래서 계속 이를 곱해주는 거니까 공비가 이고 첫째 항이 삼이다. 그럼 얘는 일반 항이 에이엔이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그럼 그때 이십오 번째 항을 구하여라. n에다가 이십오를 대입하죠. 그래서 삼 곱하기 이의 이십사 제곱 이렇게 쓰면 답이 되는 거고, 얘는 뭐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죠. 그 다음에 이 번, 요것도 마찬가지. 지금 등비 중항의 정의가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놈은 등비 수열이구나. 그리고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일이, 아, 마이너스 이고 둘째 항이 육이래요. 어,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 게 공비니까 공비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이에서 어, 마이너스 삼을 곱해야 육이 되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삼이 된 거야. 그러면은 공비도 구했고 첫째 항도 구했으니까 일반항은 일반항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n제곱, 아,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에이 이십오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여기다가 이십오 대입하면 이십사예요. 그러면 짝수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는 없어도 상관없으니까 삼의 이십사 제곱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일 다시 이 번부터 일 다시 이 번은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이고 요렇게 주어진 거는 무슨 의미다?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공차가 육이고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이니까 일반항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해서 육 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에이케이가 백십이가 되는 K를 구하래요. 그러면 K는 그냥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서 에이케이는 육 케이 마이너스 팔인데 얘가 백십이가 나온다. 그러면은 육 케이는 백이십이니까 K 값은 뭐다? 이십이다. 이렇게 나오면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이 다시 이 번은 요것도 비슷해요. 자, 첫째 항이 육이고 일반 항이, 아, 이렇게 귀납적 정의가 이렇게 주어졌으면 얘는 일단은 등비수열이라는 걸 봐야 돼. 그 다음에 요 삼이 공비가 된다는 거를 보셔야 되죠. 그럼 첫째 항이 육이고 공비가 삼이니까 일반항 에이엔은 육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얘를 첫째 항에서부터 십오까지 다 더하래. 그럼 요거를 이제 식으로 세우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육 곱하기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건데 시그마 앞에 있는 육은 어떻게 빼주면 돼요? 그냥 어, 앞으로 옮겨주면 되고 k가 일부터 십오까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요거를 구하라는 건 얘는 등비수열의 합 공식으로 쓰라는 거겠죠? 그래서 육을 먼저 앞으로 빼주고 얘는 k에다가 일 대입하면 첫째 항이 몇이에요? 어, 첫째 항 일 되고 그 다음에 공비는 삼이고 그 다음에 항의 개수는 십오잖아요. 요거를 그냥 그대로 공식에다 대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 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주면 분모가 이가 되니까 분모 이랑 여기 있는 육이랑 약분해서 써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뭐 전개를 하는 게 좋겠죠? 전개해서 어, 삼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정답입니다. 자, 다 됐으면 이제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세 번째 이제 마지막 개념인데 요거는 여러 가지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항상 등차, 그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이렇게 깔끔하게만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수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설명인데요. 어, 뭐 굳이 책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여기 칠판에다가 제가 쓸 건데 두 가지 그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 번째 형태는 뭐냐면 a n 플러스 일은 a n에다가 그냥 숫자가 아니라 어떤 n에 대한 식으로 이렇게 써져 있는 꼴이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건데, 일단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일반 항이잖아요. 일반 항이 뭐예요? a n이겠죠. 그래서 여기 얘, 이 우변, 좌변이 a n이 되도록 만들 건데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일단 n을 일부터 이, 삼, 점점점 이런 식으로 한번 대입을 쭉 해볼게요. 그럼 n이 일일 때는 에이 이는 에이 일 플러스 에프 일 이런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 에이 삼은 에이 이 플러스 에프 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삼은 에이 사는 에이 삼 플러스 에프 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좌변이 에이 엔이 되려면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야 될까요? 좌변이 에이 엔이 되려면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야 이 좌변이 에이 엔이 될까? 어, 그치. 지금 여기서 하나씩 더해서 써준 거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더해서. 그럼 여기가 n이 되려면 얘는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다는 뜻이야. 그죠? 그래서 마지막 항은 에이엔은 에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얘를 왜 싹 다 더해줬느냐 하면 우리 지금 an 말고는 다른 이 좌변에는 가, 다른 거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요 식을 통째로 더해줍니다. 이렇게 더해요. 더하면 어떤 일이 생겨? 좌변에 있는 에이 투, 에이 투, 우변에 있는 거 사라져. 에이 쓰리 사라져. 에이 포 쭉쭉쭉 사라지다 보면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지워지겠죠. 그럼 남는 것만 다 쓰면 되는 거예요. 좌변은 에이 엔, 우리가 원하는 에이 엔만 남았고, 그 다음에 우변은 에이 원이랑 요 에프 일부터 에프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싹 다 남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에이 원 플러스 에프 원부터 에프 엔 마이너스 일까지 남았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일반 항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형태는 뭐냐? 요거는 이제 곱하는 건데 에이 엔 플러스 일이 에이 엔 곱하기 에프 엔 꼴일 때 요것도 똑같아요. 그냥 일, 이, 삼, 사 쭉쭉쭉 대입해가지고 음, 에이 투는 에이 원 곱하기 에프 원, 에이 쓰리는 에이 투 곱하기 에프 투 요렇게 가다가 어디까지? 에이 엔까지니까 n에는 실제로 엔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예요. 자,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럼 얘도 아까 더했잖아요. 근데 얘는 곱해져 있어. 그럼 이 전체 식을 다 어떻게 해야겠니?
아까는 더해져 있어서 식도 더한 거예요. 그럼 얘는 곱해져 있으니까 이 식도 곱해줘야겠죠. 어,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에이 투랑 에이 투가 이렇게 나눠져요. 에이 쓰리도 나눠져요. 이렇게 계속 나누다 보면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럼 좌변에는 에이 엔만 남고 나머지 남은 거 에이 원이랑 요 나머지들을 싹 다 곱한 거 이렇게 남는 거야. 그래서 귀납적 정의를 할 때 어떻게 쓰냐? 에이 원 곱하기 에프 원부터 에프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줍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용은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해 안 될 수 있는데 이제 문제 풀면서 이해될 거야. 자, 필수예제 삼 번으로 바로 가볼게요. 필수예제 삼 번은 아까 설명했던 거 첫 번째 경우 얘를 이 엔을 더한 거예요. 그래서 어, 자, 첫째 항이 오고 그 다음에 에이 엔 플러스 일은 에이 엔 플러스 이 엔으로 정의를 했을 때 에이 십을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구해야 하는 게 에이 엔이 아니라 에이 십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쭉 한번 써볼게요. 자, n에다가 일 대입하면 에이 이는 에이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에이 삼은 에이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쭉쭉쭉 가다가 뭘 구해야 된다고? 에이 십을 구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에이 십은 에이 구 플러스 이 곱하기 구까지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것도 얘가 더해진 거니까 식 전체를 더해줘라. 이렇게 더하면 좌변에 있는 거, 우변에 있는 거 하나씩 한 세트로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좌변에 에이 십만 남기는 거. 그래서 에이 십은 에이 원 플러스, 자, 여기서부터가 관건인데 이에, 아, 이부터 이 곱하기 구까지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하면 돼? 이로 묶어버리면 돼. 그치? 그래서 일부터 구까지 더하는 거죠. 뭔 말인지 이해됐죠? 자, 그럼 첫째 항이 오니까 첫째 항 그냥 오로 두시고요. 얘는 이 곱하기, 자, 일부터 구까지 시그마로 이분의 구 곱하기 십 이렇게 바꿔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만 계산하는 거지. 그래서 오 더하기 구십이니까 답은 구십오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해봅시다. 삼 다시 이 번. 삼 다시 이. 자, 첫째 항이 일이고 얘는 살짝 변형이 필요하네요. 그죠?
여기가 에이엔이 좌변에 있으면 헷갈리니까 우변으로 넘겨서 괜찮으세요? 플러스 에이엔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 일부터 이, 삼, 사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에이 이는 에이 일 플러스 삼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에이 삼은 에이 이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에이엔을 구해야 하는 거니까 실제로 n에다가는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써주고 요거를 다 어떻게 해라? 더해줍니다. 이렇게 더해주면 없어지는 거 없애야죠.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쓰리 어쩌고 엔 마이너스 일까지 다 없앴더니 에이엔은 에이 원 플러스 삼의 일 제곱, 삼의 제곱, 점점점 가다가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더하는 거래요. 그럼 삼의 n의 일 제곱까지 더하라는 건 얘는 등비수열의 합 공식 쓰라는 거니까 요거 그대로 공식에 대입하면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는 삼 마이너스 일, <coughs> 그 다음 첫째 항이 삼, 그 다음 얘는 항의 개수가 삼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시면 일 플러스 이분의 자, 얘 전개 전개해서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요게 바로 천구십삼이 나와야 된대요. 그럼 요건 그냥 계산만 하면 되니까 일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이 곱해주고 이 곱하면 이, 일, 팔, 사, 그 다음에 삼 이게 되나요? 그러면 삼의 다섯 제곱이 이백사십삼이고 삼의 여섯 제곱은 삼 곱하면 칠, 구, 이. 그 다음에 삼의 칠 제곱이 오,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n은 칠이다. 이렇게. 자, 뒤로 넘겨서 필수예제 사 번 볼까요? 필수예제 사 번. 이번에는 곱하기. 아까 두 번째로 보였던 그건데 첫째 항이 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분의 n에다가 에이엔을 곱하는 거래요. 얘는 뭔가 형태가 딱 봐도 하나씩 증가하면서 약분이 겁나 될 것 같은 형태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한번 n에다가 일부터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a에 일 대입하면, n에 일 대입하면 에이 이는 어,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 원, 그 다음에 에이 삼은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 투, 그 다음 에이 사까지 한번 해볼게. 에이 사는 사분의 삼 곱하기 에이 쓰리인데 여기서 에이 이십을 구해야 하니까 에이 이십은 이십 곱하기 십구 곱하기 에이 십구 이렇게 쓴 거겠죠. 그러면 요, 이번에는 다 곱했잖아요, 아까. 그래서 이 식을 전체를 곱해줘. 그러면 없어지는 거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십구까지 없어지고 좌변은 에이 이십만 남고요. 자, 이제 여기를 잘 보세요. 얘는 그대로 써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점점점 이십분의 십구에다가 에이 원 요거 하나 남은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지워지는 게 있죠. 어, 이, 이, 삼, 삼, 사, 사, 십구 이렇게까지 지워지죠. 그럼 얘는 결국에는 이십분의 일에다가 에이 원인 거예요. 근데 에이 원이 이네? 그래서 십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하면 끝. 자, 참고로 얘는 식을 좀 변형하셔야 돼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요거 루트만 넘겨서 루트 n 플러스 일 분의 루트 n 에이엔 요렇게 이렇게 놓고 풀어야 약분이 됩니다. 뭐 이렇게 안 놔도 약분이 뭐 안 되진 않는데 그래도 보기가 편하니까. 자, 같이 풉시다. 일단 에이 투는 여기다가 일 대입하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일 에이엔, 그 다음에 에이 쓰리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에이 투 이렇게 쭉쭉쭉 가다 보면 약분이 되겠죠. 근데 이거 구하는 게 뭐냐? 아, 에이케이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걸 만족하여라. 그러면 에이케이라고 두고 얘는 k 플러스 일 분의 루트 k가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겠죠. 여기 k 플러스 일이 아니라 k, 얘가 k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앞에서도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는 식 전체를 곱하라고 했죠. 그래서 곱했을 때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쓰리 요거까지 사라지고 좌변은 에이케이만 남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 루트 이분의 루트 일이랑 루트 삼분의 루트 이랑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없어, 다 약분이 되고 뭐만 남는지 보면 돼요. 근데 이, 이, 삼, 삼 이렇게 날아가니까 루트 k분의 일에 에이 원 이렇게 남는 거죠. 일반항이. 근데 일반항, 아니 뭐야, 첫째 항이 일이래요. 그럼 그냥 얘도 일이니까 없애도 상관이 없네. 자, 그럼 이렇게까지 써줬고 요게 사분의 일이 되는 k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어, k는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면 끝. 됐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필수예제 오 번부터 뭐 증명하는 내용은 많지 않으니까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해서 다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